거든?
네.
근데 일 콤마 일이 그림을 너무 막 그렸다. 일 콤마 일 이쯤 있어.
네.
근데 얘가 이 이차함수가 만나는데, 이차함수가 만나는데 뭐 살짝 이런 느낌으로 만난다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접선을 긋고 여기서 접선을 걷더니 수직이란 얘기지, 이렇게. 아, 그림이 마음에 안 드는데? 이 그림은 그닥 마음에 안 들지 않는데? 뭔가 그림을 너무 조그맣게 그렸는데?
그때요.
아, 이게 너무 짧잖아. 어떻게 확대? 이렇게 했어. 이렇게 해서 옮기면
오.
이렇게 되잖아.
아니, 그거 글로 안 해주면 되죠.
이 여기로.
좀 내려가서 하면 되죠.
아, 그럼 문제가 안 보이잖아.
그럼 이,
그 여기다가 하면 되죠.
그래?
어? 뭐지?
이거 어떻게 옮기자? 다시 해야지. 오, 좀 나쁘지 않군. 오, 되게 수치스러워, 그지?
네.
근데 이걸 왜 하는 거지? 이 쉬운 걸?
어려워요.
어려워서.
에? 이해할 수가 없네. 문제 얘부터 구해봐.
뭘 구해요?
기울기!
음,
삼.
삼
암산으로 기울기도 딱딱 구하면서 이게 어렵다고? 얘 기울기는?
마이너스 삼분의 일.
근데 뭐 구하는 거야?
A, B.
A, B.
음. 근데 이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일이라고.
네.
이 접선의 기울기는 얘 미분한 다음에 뭘 대입해?
일
일 미분하면
A X 플러스 B
여기다 뭘 대입해?
일
왜? 접점의 x좌표를 대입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는 거니까 이 a 플러스 b는 얼마?
삼
네?
마이너스 삼분의 일.
어, 식 하나. 그리고 일 콤마 일을 지난대잖아. 그러니까 일 대입한 것도 맞아야겠지. 대답 안 해?
네.
네.
좀 이따 때려줄게. 그래서 a는 얼마?
마이너스 삼분의 사.
B는 얼마? 그래서 A값, B값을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.
네.
올려?
네.
내가?
네.
아니요.
내가 올릴게.